민생을 어지럽히는 4대악 중 하나인 불량식품을 근절하기 위한 노력이 뜨겁다. 모든 국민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그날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식품의약품안전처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 그들을 함께 만나보자. 식품의약품안전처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 오늘따라 더 분주한 모습이다.
오늘은 불량식품 근절을 위한 현장 단속이 있는 날입니다.
3년 전 식약처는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을 발족하고 29개 관계부처와 합동으로 강도 높은 불량식품 근절 대책을 추진. 지난 13년 6.9%였던 위생불량업소 발생률이 지난해 3.2%로 감소했다. 이러한 성과를 얻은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의 업무는 단순한 업체 단속만이 아니라고 하는데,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은 불량식품 근절 5개년 계획에 따라 농식품부, 해수부, 관세청, 검경 등 관계부처 합동으로 강도 높은 단속 활동과 함께 근본적인 제도 개선 및 먹을거리 안전문화 정착을 위한 교육, 홍보 등 다양한 업무를 추진하고 있다. 단속 전 정보관리팀에서는 국내외 시장 동향 및 현장, 민원 정보 등을 다각적으로 분석하고 유통제품 등에 대한 사전 실태 조사를 거쳐 최종 감시 대상 업체를 선정하게 된다.
16년에는 국민 식탁에 매일 오르는 다소비 식재료인 고추, 계란 및 젓갈 관련 불량식품 제조 판매 행위와 노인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한 떴다방의 허위 과대 광고 행위를 뿌리 뽑으려고 합니다.
현장 조사팀은 선정된 감시 대상 업체의 단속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 현장 경험이 풍부한 감시 베테랑으로 구성. 매의 눈으로 불량식품 제조 현장을 단속하고 있으며 현장에서 의심되는 제품은 즉시 수거하여 검사를 의뢰하는 것까지가 그들의 몫이다. 수거된 의심 제품은 첨단 분석팀에서 검사를 실시하게 된다.
첨단 분석팀에서는 부정불량식품 차단을 위하여 식품에 불법적으로 첨가되는 발기부전 치료제, 진통제, 비만 치료제 및 스테로이드제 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기능 개선 표방 제품에 대하여 고성능 액체 크로마토그래프와 질량 분석기를 이용하여 발기부전 치료제 주요 성분인 실데나필, 타다나필 등을 분석하여 불법 성분 원료 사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단속이 끝나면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근본 원인에 대한 제도 개선 및 관계 종사자의 의식 개선을 위한 교육 홍보도 병행하게 되는데, 2일까지 마무리하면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 기획 감시 업무는 끝이 난다. 이런 노력의 결과로 국민이 먹거리 안전에 대해 피부로 느끼는 식품 안전 체감도가 2013년 72.2%에서 2015년 79.6%로 상승했다.
먹을 수 없는 것을 사고 팔고 원료로 쓰는 악질업체를 퇴출시키는데 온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도 그런 사람들을 발견하면 1399로 신고해서 불량식품을 뿌리 뽑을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량식품 근절을 통한 먹거리의 안전 수준을 대폭 개선하고 있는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 국내를 넘어 전 세계인들에게 한국 식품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인식이 심어지는 그날까지 이들의 노력은 계속될 것이다.
불량식품 못 만들게.
못 들어오게.
못 돌아다니게. 먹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불량식품 근절 추진단.
화이팅!